김수학 내신 대비 3-3 나빌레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제목의 의미부터 갈게요. 자, 나빌레라 제목의 의미는 나비 같구나 또는 나비로구나 이렇게 해석합니다. 결론은 나비와 비슷하다라는 얘기고, 여기에서 나비가 상징하는 인물은 주인공인 덕출과 채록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인물 모두 상징하는 소재라고 볼 수 있고요. 발레를 하고 있는 발레리노 덕출과 채록의 이야기가 중심이 되고, 그 중에서도 덕출이라고 하는 70살 노인이 작품의 주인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제목의 의미에서 이 부분을 잠깐 보고 갈게요. 나빌레라 같은 경우는 조지훈 시인의 승무에 나오는 표현을 가져다가 제목으로 붙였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꿈을 향해서 도전하는 덕출과 채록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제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작품의 주인공은 덕출이라는 인물인데요. 70살의 노인이고요. 처음으로 발레에 도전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덕출이라는 인물이 채록이라고 하는 청년과 교류하면서 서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독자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덕출은 알츠하이머, 우리가 흔히 치매라고 하는 이 치매에 걸린 주인공인데요. 순간순간 느끼는 이 덕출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한 것 또한 작품의 특징입니다. 이 작품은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시나리오 용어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합니다. 특히 이 작품에서 시나리오 용어 중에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것은 몽타주 기법입니다. 장면을 잘라서 촬영한 다음에 이어붙이는 건데요. 시간의 흐름과 과정을 단계적으로 압축해서 보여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앞부분 줄거리로 가볼게요. 70살이 된 심덕출은 주변의 친구들이 세상을 떠나고 정년퇴직 이후에 자식들과도 따로 살아가면서 하루가 길다라고 느낍니다. 덕출이라는 인물이 외로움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일상이에요. 그런데 한 청년이 발레 연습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도 발레를 해보고 싶다는 열정이 생겨서 발레 스튜디오에 가서 가르쳐달라고 간절하게 청합니다. 덕출이 본 청년의 이름은 이채록이고요. 23살의 젊은 발레 유망주지만 고단한 인생사로 인해서 현재 슬럼프를 겪고 있습니다.
자, 처음 시작의 씬 넘버 2, 장면 번호 2번입니다. 이런 장면 번호는 영화나 드라마를 위한 시나리오의 장면을 구별하기 위한 단위로 등장하는데요. 주로 옆에 이렇게 공간적 배경과 시간적 배경이 제시가 됩니다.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일이라는 걸 알려주죠. 그리고 우리는 장면 번호를 통해서 중간에 생략된 부분이 있는지 이걸 파악할 수 있겠죠. 채록이 기가 막히다는 듯이 씩씩거리며 말을 쏟아내고 승주는 평온하게 의자에 앉아서 팔짱을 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어떤 행동을 지시하는 지시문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채록이 내가 왜 저 할아버지한테 발레를 가르쳐요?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싫어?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요? 자, 승주는 채록의 스승입니다. 넘어갔더니 자, 덕출이요. 홀 안에 빼꼼히 내다보다가 채록과 눈이 마주치자 고개를 휙 하고 황급하게 돌립니다. 상당히 지금 민망하고 그 다음에 좀 긴장된 순간이죠. 그런 덕출을 노려봅니다. 자, 이렇게 괄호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배우에게 행동을 지시하는 행동 지시문, 행동 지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무용원에 복학해. 네? 여긴 내 연습실이야. 내가 레슨비도 안 받고 4년 동안 널 가르쳤다. 이젠 더 못하겠다. 자, 어이가 없다는 표정으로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괄호 안에 들어갈 배우의 적절한 표정이나 행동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우선은 대화 맥락으로 봤을 때 승주는 무용원에 복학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현재 휴학 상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승주가 돈도 안 받고 4년 동안 가르쳤대요. 채록이 와, 치사하다 진짜. 선생님이 안 받은 거잖아요. 내가 낸다고 했는데 굳이 굳이 제자 키우는데 돈 받는 거 아니라면서요. 자, 채록을 아끼는 승주의 마음이 드러나는 부분. 복학이요? 그것도 갑자기 나타난 저 할아버지 때문에 이게 말이 돼요? 제가 왜 휴학했는지 아시잖아요. 복학하기 싫으면 나가든가. 승주가 굉장히 강경한 태도로 나옵니다. 선생님, 자, 채록을 무시한 채 홀로 들어가려고 의자에서 일어서요. 내 안무도 바쁜데 시간 낭비라고요. 저 혼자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잘할 건데? 착각하나 본데 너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이러실 거예요? 나가려고 하니까 알겠어요. 하면 되잖아요. 슬며시 미소를 짓습니다. 승록이 지금 원하는 거는 채록이 덕출을 가르치는 거잖아요. 자, 아마도 승주는 덕출을 가르치면서 채록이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궁금한 표정으로 돌아다 본다. 자, 씬 넘버 3입니다. 이렇게 씬 넘버가 바뀌었다는 건 공간이나 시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시간은 그대로, 자, 공간이 홀로 이동됐습니다. 사무실에서 홀로 이동이 됐어요. 채록이 두 다리 가운데를 모으고 뒤꿈치로 모두 든 수수 자세. 아마 요 장면이겠죠? 팔은 앙오를 한 밸런스 자세를 덕출에게 보여줍니다. 자, 수수에서 밸런스 보셨죠? 일주일 뒤에 제가 하는 것처럼 완벽하게 해오면 발레 가르쳐 드릴게요. 1분 동안이에요. 자, 1분 동안 이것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죠. 채록이 이렇게 말하는 의도는 뭘까요? 당연히 덕출을 가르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덕출은 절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승주가 놀라면서 뭐? 야, 그건 무리지. 승주 역시 덕출이 이것은 해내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채록이 단호하게 나이도 많은데 가능성을 보여야 저도 의욕을 가지고 가르칠 거 아니에요. 나이도 많은데 의욕이라도 있어야죠. 안 그래요, 할아버지? 고개를 끄덕이고 네, 한번 해볼게요. 덕출을 보면서 네라뇨. 이거 보기보다 만만하지 않아요, 어르신. 너 진짜, 자, 과제를 빌미로 가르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을 못마땅해 하는 태도입니다. 하신다는데 왜 그래요? 하고 돌아서서 픽 웃으며 하긴 뭐래, 못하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채록은 홀가분하게 홀을 나가고 승주는 다 틀렸다는 듯이 한숨을 쉬고 덕출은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게 웃고 있습니다. 세 사람의 3인의 표정과 반응이 다 다르죠? 자, 이유는 각자의 목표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채록은 덕출을 가르치고 싶지 않고요. 승주는 덕출을 가르치게 하고 싶고요. 덕출은 자기가 성공하는 것, 그러니까 발레를 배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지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덕출이 걱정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자, 매우 의지적인 태도가 드러나죠. 자, 장면 번호가 한참 건너뛰었습니다. 19번이고요. 덕출의 집의 작은 방입니다. 구석에 놓여있던 전실 거울을 끄집어내 책상 옆에 세워놓고 손으로 먼지를 대충 쓱 닦고 그 앞에 서봅니다. 채록이 그랬던 것처럼 멋지게 두 다리를 모으고 팔을 올리고 뒤꿈치를 들자마자 그대로 기우뚱합니다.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왜 안 되지? 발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낑낑거리며 양말을 벗고 맨발로 다시 거울 앞에 섭니다. 다짐하듯이 숨을 짧게 후 내뱉고 일단 뒤꿈치부터 들어보는데 후들후들 사정없이 흔들리더니 그대로 주저앉아 버려요. 실망스럽다는 듯이 뭐 했다고 숨이 차, 큰일 났네 이거 라고 혼잣말을 하죠. 자, 자기 생각보다 훨씬 더 동작이 어렵고 체력도 약합니다. 자, 장면 번호 바뀝니다. 23번이에요. 덕출의 집의 작은 방입니다. 자, 시간이, 그러니까 날짜가 바뀌었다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덕출은 파자마와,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같은 날 밤 덕출은 파자마와 티셔츠 차림으로 밸런스 자세를 연습합니다. 채록의 자세와 비슷하게 팔부터 잡고 두 다리를 모으고 뒤꿈치를 올려요. 씬 넘버 24입니다. 자, 몽타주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이번 시험에 꼭 출제될 겁니다. 자, 몽타주는요, 따로따로 촬영한 장면을요, 이어 붙여서 긴밀하고 새로운 장면으로 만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시간의 흐름을 건너뛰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고 있는 이게 바로 몽타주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23번에서 오버랩되는 덕출의 발 뒤꿈치, 그러니까 23번에서 24번으로 장면이 겹치면서 양말 색깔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의 과정이 지금 변화되고 시간이 바뀌었어요. 초를 대는 것처럼 크게 5까지 세다가 다시 또 뒤꿈치가 푹 꺼지면서 숫자도 사라집니다. 헉헉거리다가 주저앉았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식탁에서 아내는 아내와 <clears throat> 밥을 먹고 있어요. 국물을 뜨면서도 발뒤꿈치를 드는 연습을 하고요. 엉덩이만 살짝 드는데 몸이 기우뚱하는 바람에 그대로 엎어져 쏟아집니다. 해남이 놀라서 일어나고 한껏 짜증을 내며 덕출의 등짝을 힘껏 후려칩니다. 덕출의 집 앞마당이에요. 달밤에 채도하듯이 또 밸런스 자세를 연습하고 있어요. 제법 그럴싸해 보이지만 20초 만에 또 떨어집니다. 이번에도 20초의 자세가 무너지고 씬 넘버 3에서 채록이 한 마리 스칩니다. 나이도 많은데 가능성이 보여야 의욕을 가지고 가르칠 거 아니에요. 무력하게 앉아 있습니다. 지금 덕출이 밸런스 자세를 위해서 애쓰는 이 과정이 몽타주 장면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씬 넘버 26입니다. 발레 스튜디오 홀 낮에 채록과 승주 맞은편에 덕출이 서 있고요. 두 사람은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있고 덕출 역시 의기소침합니다. 뭔가 자신감이 없어요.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타이머에 손을 갖다 댑니다. 이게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하는 덕출. 자신이 없기 때문에 조심히 양발을 모아 앙바 자세를 하고 뒤꿈치를 들고 팔을 들어 앙오 자세를 합니다. 이때 효과음. 자, 이거는 덕출의 마음속에 들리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덕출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회상 장면입니다. 선배는 효과음으로 처리됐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서는 등장하지 않아요. 목소리만 나옵니다. 목소리만 있고 배우는 등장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씬 넘버 28 아주 과거 신림동 낮으로 가요. 과거 장면 회상인데요. 1972년입니다. 집배원복을 입고 있는 선배가 덕출에게 다가와 편지를 든 주먹으로 가슴팍을 탁 치면서 23에 앳된 덕출이 나옵니다. 바짝 얼어있어요. 자, 23이라는 건 지금 채록의 나이와 같은 덕출입니다. 집배원이 주소를 들려? 네, 아, 죄송합니다. 너 일주일 안에 동네 주소랑 위치 싹 외워와. 선배 말에 고개를 돌려서 보는데 동네에 빼곡한 주택들이 보입니다. 여길 다 막막하죠. 이때 다시 또 과거이고요. 몽타주 들어갑니다. 신림동 낮이에요. 평상복을 입고도 지도를 들고 돌아다니는 덕출, 일일이 연결해서 외우고 개에게 쫓겨나기도 하고 신고 때문에 경찰과 실랑이도 벌이고 우체국 밤입니다. 퇴근한 시간에 스탠드 아래에서 동네 지도를 펴놓고 또 중얼중얼 외우고 있어요. 자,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있는 덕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과거 신림동 낮 클로즈업된 젊은 덕출이 보입니다. 눈은 붉고 눈밑은 거뭇하고 밤새 외우느라고 피곤한 모습이에요. 선배가 어디 한번 보자는 듯이 주머니에 손을 넣고 덕출을 봅니다. 우편 행랑에서 편지를 꺼내 보이고 거침없는 발걸음으로 배달합니다. 놀랍다는 듯 지켜봐요. 커트. 시간이 경과됐습니다. 자, 장면에서 한 장면에서 다른 장면을 전환할 때 컷을 바꾸는 촬영 기법입니다. 시간이 경과된 것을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잘라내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마지막까지 모두 배달한 덕출과 믿을 수 없다는 듯 보고 있는 선배. 혼자말로 미친놈이네 하고 대견해서 픽 웃습니다. 반어적인 표현이고요. 대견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겠죠. 그러니까 선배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일주일 안에 다 외워 라고 하는 건 사실은 쉽게 할 수 없는 거의 도달하기 어려운 목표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발레 스튜디오로 와서 승주의 눈이 커지고 채록은 사색이 되어갑니다. 왜? 이러다 정말 이 할아버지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야? 30초를 넘어가고 밸런스 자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땀이 맺혀있지만 안간힘으로 버티고 승주는 웃으면서 채록의 팔을 툭 칩니다. 떨떠름한 표정이에요. 봤지? 망했다 싶었어. 자, 이때 알람이 울립니다. 효과음이죠. 박수를 치면서 합격하셨어요. 거칠게 숨을 내쉬며 예, 잘하셨어요. 덕출이 환하게 웃는데 왜? 발레를 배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힘든 일을 해냈다는 성취감도 있겠죠. 그 순간 과거 젊은 덕출이 선배의 말에 기뻐하는 모습이 잠깐 보였다가 지금으로 돌아옵니다. 덕출은 가족들이 발레를 반대해서 포기하려고 하지만 열심히 발레를 배우고 채록은 덕출의 응원 때문에 슬럼프에서 벗어나서 콩쿠르를 준비하지만 부상을 입어서 또 실의에 빠집니다. 덕출은 결혼기념일을 맞아 해남과 외출했다가 길을 잃고 채록이 덕출을 찾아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채록은 덕출의 수첩을 보고 덕출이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이번엔 10화입니다. 자, 이게 원래 웹툰이 원작인데요. 드라마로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드라마 대본을 보고 있습니다. 씬 넘버 5번 덕출의 집 대문 앞 낮이에요. 덕출이 채록을 배웅합니다. 고마워 채록아. 근데 너무 춥게 입었다. 목도리를 풀어서 채록의 손에 쥐어줍니다. 내일 봐. 받았다가 다시 건네면서 가져가세요. 추워. 내일 줘도 되니까. 덕출의 말을 끊습니다. 내일 못 줄 것 같아서 그래요. 무슨 말이야? 저 못 알아본 거. 벌써 두 번째인 거 알죠, 할아버지? 아, 근데 지금은 괜찮아. 아니요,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만 해도 화장실에서 정신 잃었고 횡단보도에서 사고 날 뻔했잖아요. 얼마나 무서웠는지 아세요? 잘못되면요. 큰 사고 나서 다치기라도 하면요. 성관이 형이 부탁을 했고 할머니도 아직 모르는데 저 진짜 너무 무서웠다고요. 자, 가족들에게조차 덕출은 자신의 치매 사실을 전부 알리지는 않았어요. 자, 성관이라는 막내 아들은 알고 있지만 아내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미안해 채록아. 근데 지금은 안 그래. 나 약도 먹고 있고 또 아프면요. 길도 잃고 내가 도와줄 수 없으면 그땐 어떡해요? 자, 덕출의 상태를 너무 걱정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할게. 말을 자르고 그만둬요. 자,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단호한 태도는 덕출을 위하는 마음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덕출의 깊이 애정을 갖고 있는 자신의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발레 그만두라고요. 채록아, 나 할 수 있어. 소리치면서 못해요 할아버지. 그러니까 제발 그만두라고요 하고 화를 냅니다. 근데 이 화는 덕출에게 난다기보다는 덕출이 발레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화가 나는 거겠죠. 덕출의 이 상황, 덕출이 얼마나 발레를 좋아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속상합니다. 간절한 목소리로 채록아 하고 부릅니다. 덕출을 외면하고 돌아섭니다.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간신히 떼고 채록은 점점 빨리 멀어지는데 잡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덕출이 우두커니 서 있어요. 장면 바뀌고 거리에 낮입니다. 어느새 도망치듯이 달리고 있는 채록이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고 고개를 떨구고 무릎을 잡고 가쁜 숨을 쉽니다. 잘한 거야. 스스로를 위로하는 말이에요. 애써 스스로 다독이며 중얼거리지만 눈물이 툭 떨어집니다. 한참 시간이 흐르네요. 씬 넘버 49입니다. 연습을 마치고 옷을 갈아입고 있는 채록이 로커 문을 닫는데 덕출의 로커에 제가 주황색으로 만들어 붙여준 이름표가 보입니다. 다 다른 덕출의 발레 슈즈가 있고요. 발레 슈즈를 보면서 승주가 그때 노크하고 들어와서 이야기해요. 내일부터 나오시라고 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쯤 했으면 됐어. 자, 덕출이 알츠하이머를 알고 있다는 것을 승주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해. 문 닫히는 소리, 점점 멀어지는 발소리, 효과음으로 나타납니다. 덕출의 집, 잠 힘든 밤 어두운 거실에 혼자 앉아 미동도 하지 않고 새로 산 발레 슈즈가 있는 종이 가방을 보고 있어요. 채록아, 네 말이 맞다. 나도 무서워. 수목원 낮이에요. 덕출이 술이 든 비닐봉지를 들고 수목원으로 올라가요. 컷 to 장면 자르는 거죠. 시간 경과하고 교석이 묻힌 나무에 고량주를 따서 뿌립니다. 수목원은 고요하고 새소리도 들리고 햇빛도 쏟아지는 평화로운 풍경이에요. 하지만 덕출의 복잡한 마음과는 대조되는 상황이죠. 교석아, 잘 있지? 자, 친구의 이름인데요. 지금은 죽어서 이 수목원에 묻혀 있습니다.
인서트 조석의 비석이 장면에 끼어듭니다. 전진호피도 잡고 있고, 자, 네가 그 원하던 꿈은 죽고 나서 이루고 있니? 내가 좀 아프다. 아직 멀쩡하다고 생각했는데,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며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수목원의 어둠 속에 쪼그리고 앉아 있어요. 자, 사진을 보고 있습니다. 몇 장 넘기면서 아련하게 보고 있는데 차가 급정거하면서 성산이 내립니다. 큰아들이에요. 덕출이 발레 배우는 것을 반대했어요. 그런데 차문이 닫히더니 큰 소리로 아버지 하고 불러옵니다. 산을 오르면서 덕출을 찾던 성산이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다시 고개를 들었더니 나무 옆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덕출이 보여요. 오늘따라 더 작고 늙어 보입니다. 아버지, 자, 뒷모습을 보니까 왈칵 눈물이 날 것 같지만 참아봅니다. 아버지, 자, 성산을 바라보는 덕출. 아니, 네가 여길 어떻게 왔어? 자, 덕출을 향해 뭐 하시는 거예요? 전화도 안 받고 집에 가요. 성산아, 아버지가 왜 울음을 터뜨립니다. 자, 치매를 앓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됐어요. 이제 알고 나서 아버지를 찾게 된 거죠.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아버지는 절대 저한테 큰 산이에요. 그거 잊으시면 안 돼요. 덕출을 태운 성산의 차가 동네로 접어들다가 빨간색 신호등에 멈추고요. 눈이 나풀거리면서, 자, 겨울입니다. 건너편에서 걸어오는 채록을 봅니다. 놀라면서 성산아, 네, 나 좀 내리자. 아버지. 자, 차에서 내려 채록을 향해서 건너가고요. 성큼성큼 걷다 마주치고 발레를 시작합니다. 오디션을 위해 연습했던 그 안무, 채록은 덕출의 모습에 울컥하고 성산은 처음 보는 덕출의 모습에 굳은 듯 서 있습니다. 할아버지, 채록아, 나도 무서워. 근데 나 매일 연습했다. 바보가 되어가는 이 머리가 아니라 네 말대로 몸이 기억하도록 하루도 안 쉬었어. 그냥 해요. 자, 클로즈업 놀란 표정으로 그냥 하자고요. 발레. 고개를 끄덕입니다. 점점 심해지지만 포기하지 않고 연습을 하고요. 기억을 잃어 공연을 하지 못할 상황이 되지만 도움으로 무사히 공연을 마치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이 작품에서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자, 일단 잘 보시고요. 이렇게 장면 중심으로 나올 거예요. 2화와 10화 두 편의 드라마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 전체적인 내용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대사의 중간중간 기능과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그 다음에 영상 기법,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이거죠. 반드시 출제될 겁니다. 그 다음에 원작을 각색하는 과정에서 어떤 점이 달라졌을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 갈래의 특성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우리가 봤던 나빌레라는 시나리오예요. 이거는 영화나 또는 드라마를 위한 거고요. 희곡, 이거는 연극을 위한 대본입니다. 요 두 개의 특성을 한번 정리해보자 라고 나옵니다. 자, 장남의 역할, 장남의 대사는 여러분이 읽어보고 장남이 여기서 해설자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내용상의 어려운 점은 딱히 없습니다. 조금 상징적인 작품인데요. 이 작품의 내용은 나와 있는 걸 참고해서 이해하시고, 자, 차이점을 중심으로 희곡은 무대 상연을 전제로 하고 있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지만 시나리오는 촬영 기법으로 인해서 제약이 거의 없습니다. 다양한 기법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특수한 용어가 사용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